평균 나이 17.1세, 10대 열정과 패기가 넘치는 병아리 신인, 꿈을 그리는 소년들, 꿈을 그리는 소녀들 드림노트가 퇴근 중입니다.
와. 우후!
아이잭 씨, 드림노트의 수식어 팅글미라는 뜻을 아시나요?
네. 팅글미?
네.
혹시 10대 틴이란 단어와 비글미를 합친한 건가요?
너무 보고 읽는 티가 나네요. 맞습니다. 10대만의 넘치는 비글미로 대중에게 기쁨과 에너지를 선사하고 싶어서 드림노트 멤버들이 직접 선택한 수식어라고 합니다.
그럼 어느 퇴키라에서도 팅글미 매력을 기대해볼까요?
와우.
오케이, 그러면 저희 포토타임 먼저 가져볼게요.
네.
팅글미 매력을 보여줄 수 있는 포즈. 하나, 둘, 셋.
오.
팅글미. 네, 그러면 데뷔곡 Dream Note 포인트 한 번 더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오, 포인트.
오. 네.
Very good.
그러면 여기 앞쪽에 방송을 보고 계신 시청자 여러분들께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I'm your present. 안녕하세요, 드림노트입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드림노트 여러분 활동을 통해 팅글미를 보여준다고 하셨는데 이 중에 서서 팅글미가 가장 넘치는 멤버는 누구인지 혹시 있으실까요?
오, 누굴까요? 딩동딩동 디두 디두 디두.
와우, 그러면 팅글미를 조금 보여주실 수 있나요? 네.
저의 <laughs> 팅글미 저희 에너지를 조금 <laughs> 보여드리겠습니다.
와우.
오, 에너지. Let's show us.
잠깐만.
자기소개 먼저 해주시고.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드림노트에서 24시간 깨어있는 열정 파워 에너자이저 하빈입니다.
오, 파워.
와우. 그럼 한번 바로 볼까요?
We Keep It Nice Cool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오케이, let's go.
5, 6, 7. We keep it nice cool with the girls of the Dreamnote.
와우, 우!
와우. 네, 앞쪽에서 립싱크 하시고 뒤쪽에서 노래를 불러주셨는데 입이 너무 딱딱 맞으니까 깜짝, 깜짝 놀랐어요.
파워. 역시 팀워크, yes.
네. 네. 그러면 바로 팬분들께서 보내주신 질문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데뷔하고 나면 가장 해보고 싶었던 것은?
네, 제가 한번 답변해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드림노트 은주입니다. 네, 저희가 데뷔하고 나서 가장 하고 싶었던 것은 저는 저희 단체 CF를 찍어보고 싶습니다.
오,
오, 어떤 CF인지.
약간 저희 팅글미와 맞는 청량한 이온 음료? 나 아니면 저희가 또 먹는 거 하나 잘할 수 있거든요.
오. 네.
오,
시원하게 한번 닭다리를 한번 뜯어볼까. <laughs>
그러면 딱 멤버분들 중에서 두 분이, 한 분께서는 이온 음료를 마시는 표정 하나랑 닭다리를 진짜 맛있게 뜯는 표정을 하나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네.
닭다리 미소.
네.
네.
이온 음료는
네, 그럼 저랑 미소 언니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Alright.
그럼 이온 음료 먼저 노래 불러주세요.
네.
시작. 따라라라라라라라. <laughs> 야, 청량하다.
오!
자, 닭다리 바로 갑니다. 닭다리. 하나, 둘, 셋.
따라라라라라라.
아, 양손에 하나씩 드셨어요.
<laughs> 와우!
양념 반 후라이드 반인가요? 네, 너무 귀여우시네요.
귀여워요. Cutie cutie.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게 방송을 보러 와주신 뒤에 팬분들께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네.
네, 저희 오늘 드림노트 더쇼에서 첫 방송을 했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앞으로도 열심히 다양한 활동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드림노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우후!
네, 앞쪽에 방송을 보고 계신 시청자 여러분들께도 마지막 퇴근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방송 챙겨봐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다양하고 많은 활동 열심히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드림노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드림노트 여러분, 안심심한 퇴근길 되세요.
되세요. 화이팅! CF 꼭 찍을 수 있도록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양념 반 후라이드 반.
Yes.
네.